아 귀엽네 갱승제로.
네, 좀 털어줘야지. 아.
얘가 bottom 웬만하면 그 뭐야 뒷무빙하면서 파밍만 하려 할 거야 이거.
mid는 주도권 잡기 힘들어. 나는 그냥 안 죽을게.
넌 몇 렙부터 할만하냐, 민규야?
캐러 갈래?
나 딱 보호대, 손목 보호대 하나 나오면 할만하지.
오케이, 방어막 빠지고. 우리가 이기지.
와 경험치 나 너무 많이 놓쳤는데?
우리 근데 경험치 다 놓친 거야?
하나 먹은 거 같은데 나?
저기 방어막하고 힐 빠졌지?
어.
세주 왔다.
Bottom.
나 간주 이거 받아치자. 기다려.
나 bottom 텔 갖고 올게.
아니야, 수찬아, 너는 텔 보지 마봐.
얘 6렙이야. 아, 바이게 차지.
나왔어. 이거 해보자.
나 텔 돼.
나 있어, 나 있어. 물려도 돼, 물려도 돼. 물리면 우리 사이셋 하면 돼, 물리면.
좀 적극적으로 해볼게 이거.
안 한다 쟤네. 미드 라인
까불어도 돼. 나 방어 있어, 방어 있어.
소로필 가능. 소로필 가능.
탈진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어!
야, 너무 쉽게 죽었는데?
아 이거 잡아봐 잡아봐. 잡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못한다 이거 못타.
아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탑으로 텔
제이스 안 보여,
가비.
빠졌다잉.
제이스 안 보여.
가자.
술 있어.
나이스. 이것도 봐.
얘 타격 박아볼래?
나 먹기 있는데. 먹기 있어, 먹기 있어.
안 돼!
세주아니 위에 안 보이고.
안 돼!
제이스도 안 보여.
야, 맞아, 눈치다?
나 도와주러 와봐.
잡긴 잡았.
도와주러 와봐.
먹기 있다, 먹기 있다.
어.
궁, 아, 먹기가 이거 궁 있다.
보자 까비.
빼야지.
이거 먹고 먹기 없나?
제이스가, 제이스가, 제이스가.
야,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빼자, 형 밑으로 빼자.
제이스 간다, 제이스 간다.
형 이거 피해야 돼, 이큐.
빼야돼, 빼야돼.
아니야 아직 멀어 아직 멀어 아직 멀어.
EQ
괜찮아 괜찮아.
제이스, 제이스.
오긴 했는데, 근데 맞아도 안 죽는 픽이긴 하거든?
왔다!
잘 빼봐.
조금 비벼보자. 나 수호자 있어, 수호자 있어. 야, 나 수호자.
아깝다. 잘 비웠으면 됐을 것 같긴 한데.
그니까.
노플? 그런가? 같이 Q 맞으면 다시 아래로 갈게.
제이스 아래 moving.
그 사일러스 텔만 기다리면 돼, 우리. 천천히. Bottom 빼, bottom 빼!
왔다.
Bottom 빼야돼, bottom 빼야돼. 괜찮아?
민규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 나 근데 유미궁 맞아가지고.
조금 못 버티나?
천천히 뺄 수 있나? 나 그냥 버릴 생각할게 이거. 나한테 궁 던질 것 같다.
제이스 왔어.
제이스도 와서 어쩔 수 없다.
Bottom 우리가 계속 푸시 잡을게.
가는 중.
야, 럼블도 안 보여. 럼블 이번 턴에 못
나이스!
나도.
나이스.
김민교 뭐야?
이거 와봐, 이겨, 이겨.
보이지?
형 가자. 우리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맞았다, 쟤 노플. 나 안 붙을게, 바트야.
아, 나 콤보 실수했다.
민교야 살아있네.
어? 아, 나 안 된다니까.
한 칸 까? 나 전령 칠 거야 민교야. 너가 묶어놔줘.
내가 진짜 깨달았어, 게임.
야, top 끌어보고.
한 칸 더 까도 되지, 바트야.
어 여기 있어. 세주 여기 있어. 세주 여기 있어. 됐어. 민교 집 누르고 바로 나 준비해줘.
이 웨이브 먹고 가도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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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안돼.
에, 럼블 노블이잖아. 텔
공항 빠졌고 힐 빠졌다.
<clears throat> 보호막하고 힐.
내가 이득이. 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텔 준비.
세주이다, 세주이다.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맞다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세전이 bottom이야, 세전이 bottom.
제이스 안 보이긴 해, 제이스 안 보여.
세주아니 여기 있어. 제이스.
빠져야 할 것
야, 텔타
제이스 안
같아, 빠져야 할 것 같아.
텔타 텔타. 민규야 너 라인 밀어.
아 뭐야.
아 너 붙어라 민규야.
나 이제 밀어야겠다.
야, 삽손인데 삽손에? 다 왔다.
이거 그거 안 해도 됐는데.
와, 두 명 끝날 줄 몰랐다.
어 제이스 미안.
에, 아래 무빙 좀.
까비.
근데 너무 흥분했다, 우리.
미드 밀었어, 미드 밀었어.
아래 무빙 좀, 아래 무빙 좀, 아래 무빙 좀.
왜냐면 전력 먹고 위에서 할 거 다 해가지고.
제3 잡아보자, 이거.
제이스 노플이야, 제이스 노플.
2대2로 갈 킬이라 같은데.
되냐, 이거 근데?
제이스 노플.
노플 방금.
나 궁온, 궁 3초. 한번 싸움 해도 되고.
빼면서 봐야 될 듯?
다음 볼래? 나 럼블
럼블 노플.
싸움 보자.
럼블도 노플. 럼블 풀 없어.
나이스.
럼블 잡았어.
제이스 이거
천천히
다음 천천히, 천천히.
노플이고.
천천히 천천히.
존나 센데.
빼야 될 것 같은데?
빼야돼, 빼야돼.
오케이, 남편이.
아 나 꼬이는데 계속?
이거 근데 방금
쏘리.
말려.
아깝네.
아, 아깝다. 이거 제이스한테 QE 플래시 날릴걸. 3타라 가지고 애매했네.
나 디테일 생각 너무 많이.
야, 여기 제이스.
에, 들어온다, 이거.
우리 왔어.
노플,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잡았다.
들어오는 것도 좋았어.
뭐요? Q, nice.
계속 갈래?
가자. 계속 갈만해?
나 묶었어, 이거.
갈만하지 않아?
어, 가, 가, 가. 계속 가도 돼.
갈만한 것 같아.
계속 가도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Nice, nice. 야, 케이트는 bottom이야, 케이트 bottom. Bottom 1점 있는데.
이거 민교가 bottom 가. 민교가 bottom 가자 그냥.
어, 나 bottom 갈게, 나 bottom 갈게.
보트 미드 서 보트 미드.
야, 바로 칠 것 같다.
타이밍 좀 꼬인데?
너무
또 먹나?
이러면?
안 보고 있는데?
네.
친 것 같아, 이거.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어떻게 싸움 볼 거야?
좀 천천히 그냥 줄 생각도 해라. 우리가 너무 늦다.
싸움 볼까? 어떡할까? 싸움 볼까?
천천히 봐봐, 천천히. 우리 왔어, 이제. 봐도 돼, 이제.
누나 있으니까 오버로 끌어도 돼.
이제 봐도 돼, 우리 왔어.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되나? 이대로 2차 안 되면 2차 밀어 그냥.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면 2차 밀어 2차 밀어.
야, 여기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난 bottom 밀게, 나 bottom 밀게.
아.
응, 너 텔이 있으니까 이제.
아야.
얘네 노플 많지 않나, 지금? 너무 앞에 나오는데?
온다 민교 텔!
뭐야?
텔 없으면 합류해.
뭐야, 얘?
합류 중, 합류 중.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빨아들여요.
야, 세주 궁 빠졌다.
잠깐만.
나 먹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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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세주아니 노플, 세주아니 노플.
아, 이 방구 안 돼 이거?
밀렸어, 밀렸어.
대주 피. 아.
나이스.
이거 2차 되나 근데?
돼.
밀 수 있어 이거.
Bottom 타워도 좀 많이 했다.
세전이 노플. 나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볼게.
아.
됐다. 나 bottom 갈게 이러면.
3차까지 한번 가볼래 이거?
네.
수찬이 쪽 보는 중 나. 요런데 막.
미드 라인 밀고 움직일게 난.
이거 혹시라도 봤자 안 맞을
이거 top 붙을 준비해. top 붙을 준비해 지금.
어, top 쪽 조심해. 지금 top 쪽 조금 조심해야 돼.
나 텔 있어, 텔 있어.
조심해야 돼.
보고 있어.
유미도 top 쪽이야.
우리 근데 텔 있고.
살짝 우리 캐치고로 봐줄 수 있어.
야, 여기 있다.
어, 근데 궁으로 봐줄 수 있긴 하.
이거 그냥 해볼래? 해볼래? 이거 해볼래?
아, 봐보자.
해볼래, 해볼래?
천천히 와봐, 천천히.
궁 쓴다, 궁 쓴다.
야, 나
여기
다 있다, 다 있다,
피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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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다 있다. 나텔, 나텔, 나텔.
나 피했어. 나 피했어. 나 먹어줘! 나 먹어줘! 오케이, 나 먹어.
캐틀, 캐틀, 캐틀.
형,
제이스 봐, 제이스.
천천히 갖고 올게. 천천히 갖고 올게.
제이스가
럼블 노플, 럼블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럼블 잡았다 이거. 노플.
와, 씨발, 이거 진짜 개빨았다, 이거.
바로 어때?
바론 칠래?
캐틀 노플이야, 캐틀 노플. 방금 빠졌어.
오케이.
캐틀 노플이면 바론 치자.
치면서 캐틀 오면은 민규 형이 나가라. 뒤에 와드 박아줘.
어, 내가.
민규 형이 바로 나가 이거.
어, 알았어.
나 이 확인 해줄게.
무조건 먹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캐틀 Q에 뺏기면 레전드.
캐틀 와드는 다 보여. 캐틀 있는 게 다 보이긴 해.
W 아꼈다가 하나, 둘, 셋, 강타?
강타 좋았고.
나 이거 top 타워 한번 더 칠게 이거.
먹어줄게.
톡톡 치고, 민교가 궁으로 야무지게.
나 럼블궁.
럼블궁 좋고.
다음 웨이브 올 때 럼블궁으로 밀어낼게.
너, 오케이, 오케이.
보자. 미드 웨이브 지금 바뀌고.
이거 top 라인 때 무조건 밀 수 있다.
수찬이, 수찬이 살짝 빼, 빼. 수찬이 빼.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어.
우리 바로는 없어졌고.
밀 수 있어, 저거.
세전이 여기 민규 나 위치 보려고.
응, 수찬이 조심해. 근데 이제 다시 압박해도 돼.
나 이거 럼블궁 깐다.
깔아봐, 깔아봐.
따라와도 될 것 같은데?
캐틀이 안 맞아.
밀었어, 먹어줘, 먹어줘, 먹어줘.
천천히 뺐다가. 캐틀.
보는 중.
캐틀 노플, 캐틀 노플.
다 빼. 얘 녹여, 얘 녹여. 앞라인 봐, 그냥.
캐틀 잡았어, 캐틀 잡았어. 다음. 그 제이스, 제이스.
요, 방어!
제이스. 잡았다.
예비.
나이스. 끝났다.
Nice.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어떻게 이렇게 잘해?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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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내가 지는 법 까먹었어.
나이스.
달라졌네. 김민교 달라졌네.
Nice, nice.
승리. 야, 이런 말이 그런데 쉽네?
야, 근데 존나 쉽다, 여기 팀.
수고했어.
아, 나 진짜로 내가 깨달았어, 내가.
이대로 쭉 가보자.
미드 2렙 차봐.
우리 팀 그냥 다 잘했는데. 다 압살했다.
잘했어. 군더더기 없었어.
아, 근데 bottom에서 진짜 패는 것만 집중하다 너무 죽었다.
떴다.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잘 치는데 살짝 한 번씩 흥분한다. 개피 되면.
맞아. 어.
그건 맞아. 아, 그거 무조건 저렇게 따고 싶었어, 진짜로.
그런 게 있어.
이렐리아 투코에 좀 적응돼 있어가지고.
나 아직 렌즈 10초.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원래 삼거리
나 미드 초반 주도권 계속 있어.
뭐야.
계속 봐줘야 된다, 수찬아, 원래.
징크스 원래 정복자 들어?
여기 왔을 수도 있어. 혹시 모르니까 그냥
아, 오케이.
징크스 원래 정복자.
간다. 그냥 박는다.
살짝 확인해줘.
근데 부적이면은 선례야.
오케이.
내가 bottom은 봐줄 수 있다. 편하게 bottom은. 여기서 여기 와줘. 언덕에 해도 돼.
칼날 있어. <clears throat>
그러면 선불. 지금 계속 올라프 안 보여, 안 보여.
올라프 미드인가? <clears throat> 라이즈 안 먹.
나 이거 늑대까지 먹을게. 올라프 레이스.
오케이.
오케이.
휴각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봐.
어우.
까비.
갔으면 위험했다, 씨.
가자.
형, 나도 이거 bottom 살짝 무빙, 아, 이거 미드 한번 무빙 할게.
한번 해.
나이스.
아!
아!
바위게 먹을까?
그 둘이 해, 조심. 여참 풀 쓰고 빼야 돼, 여차하면.
할 수 있지, 형. 괜찮아, 괜찮아. 뺐어, 뺐어.
괜찮, 괜찮, 괜찮. 얘네 보티오 뭐다.
아이, 괜히 쳐줬다, 이거, 씨. 방마저 깎였네.
Bottom 근데 피관리 우리가 더 잘 돼
형, 이거 풀
라이즈
있긴 해.
성갱하려고.
턴, 그 뭐야, 로밍턴 돌아, 라이즈.
오케이.
라이즈 발 풀려.
라이즈 아주 오렙이야, 오렙. 진짜 약해.
오케이.
아.
3필, 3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못 간다, 이거. 라이즈
빼봐, 빼봐.
아, 이거, 아, 끌려버렸다.
아이고. 나비. 나 끄는 줄 알았는데, 나 아니었네.
누가 띠띠. 가자.
징크스 노플이야.
이거
아야, 징크스래, 이거. 쓰레쉬.
나도 간다.
나 이거 징크스 잡았다.
아, 얘 노플, 이거 노플이야, 이거 노플이야.
나이스. 징크스 노플. 둘 다 잡겠는데?
나 방어 없어.
뭐야, 얘들. 뭐야, 왜 이렇게 깼냐? 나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나이스. 라인 이거 땡긴다, 그냥 bottom.
형 칠래?
너 이거 노틸 살짝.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쟤네도 왔다. 우리도 왔어.
야, 얘 봐, 얘 봐.
라이즈?
올라프부터 봐, 올라프부터
걸 수 있나?
올라프 no궁이야, no궁이야,
걸 수 있나?
올라봐줄게, 올라봐줄게.
쟤.
치고 있어봐. 다시 쳐봐.
쳐봐. 다시 쳐. 나이스. 싸움 본다, 얘네.
라이즈?
싸움 본다. 싸움 본다. 너 이거 봐.
다비, 다운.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오른 no궁, 오른 no궁.
얘 아래쪽, 아래쪽. 조심해.
빼면서 해야겠다. 그냥 빼자, 그냥 빼자.
1초 정도 빼봐, 1초.
아, 나 이거 죽었다.
빼봐.
뺄 수 있나, 우리? 징크스공 있어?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징크스 no궁, 징크스 no궁, 징크스 no궁.
오케이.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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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아, 나
오케이, good.
얘네 계속 오는데?
나
나 뛸 거야.
뭐야?
나 테리야, 나 테리야.
갈게, 나 간다, 이거 나 간다.
8초만, 8초.
아, 오케이. 버텨볼게, 이거 버텨볼게.
가자, 가자, 가자.
같이 봐도 될 듯?
형 뚜식이 써봐. 형부터 받고 뚜식이 써봐.
아, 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징크스.
징크스 오른.
오른
가는 중, 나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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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초시계.
가는 중, 나 가는 중, 가는 중.
노플.
오른 초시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용 50초거든?
라인 서봐. 민교 여기, 민교 여기 살짝 조여봐.
다시 용 쪽 생각하자. 용 쪽
아, 형, 라인
어, 가는 중, 가는 중.
생각해서 정비 때려봐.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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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어?
어?
아.
냅둬야지, 이거.
아니, 이거 너가 수찬이 내려가고 이거 전력 가면 되잖아.
이거 전혀 그냥 까면 되지 않아?
아, 진짜.
난 미드 갈게.
써봐.
한 밀만한데 이러면?
나 갈 거야, 흘러가고.
이거 빨라, 미는 거.
나 바이가 챙기고 있을게. 야, 뒤에 텔, 뒤에 텔, 라이즈,
거기 올라.
야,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라이즈 텔, 라이즈 텔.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나이스 테.
라이즈 텔.
라이즈부터 천천히 보던가. 라이즈부터 이거.
야, 이거 그럼 깰만한데?
아, 가는 중, 나. 라이즈 봐, 라이즈 노플 아니야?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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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라이즈 노플이야, 라이즈 노플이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콕 박.
보이네요?
나이스.
용까지 연결하자, 이거.
용까지 연결, 용까지 연결,
용 연결하자.
용으로 가자, 용으로 가자.
용까지 연결, 용까지 연결, 용까지 연결.
용 가자, 용 가자.
라인 바꿔 갈게, 라인 바꾸고.
오케이.
수찬이 너 올라프한테 맞딜 진다. 조심해.
이거 얘
징크스 bottom 치면 우리 mid 타워 봐도 돼 이거.
나 가는 중 밖에야.
노플이고 오른? 오른 노플인 거야?
우리 이제 가는 중.
잠깐만.
빨랐고.
아, 내가 너무
아, 나 힐.
빨랐고.
딜해봐, 딜해봐. 딜해봐.
쏘면서 해봐.
아, 안 돼. 이거 얘 노플.
아, 이게 안 맞네.
아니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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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간다.
안 되나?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너무 급했다 이거. 뒤에 다 있는 줄 알았어.
나 그랩 있어.
까비. 이러면 용 줘야 되나?
용
어, 이러면 용
줘야
줘야 돼 이거.
줘야겠다.
될 것 같아. 나 앞으로 좀 더 갈게.
만식형 블루 뺏었고.
어.
형 봐줘. 도와줘 도와줘.
나 가는 중.
이거 공 쓰고? 공 보자 이거.
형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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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쓰레쉬 봐도 돼.
와, 징크스 노플, 까비.
형 공 없어?
빨리 해야 돼 할 거면.
어 없어.
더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형 탱 탱 탱.
야 죽어 열로 죽어 열로 죽어.
야, 가는 중 민규야.
라이즈 킬 주지 말고 죽어 죽어 죽어. 올라프한테 죽어 그냥. 어 뭐야 라이즈 안 왔네?
따따.
나 빼줘.
나비 라이즈.
이거 잡았다.
이러면, 미드 채굴 중.
이거 최고에서 이득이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쳐.
라이즈 하는 줄 알았는데 일로 왔네. 징크스 쿨 방금 썼어, 방금.
방금 쓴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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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체코.
여기 올라프.
여기 왔어? 우리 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다행이다.
나이스.
와, 나 딜 야무지게 바로 넣었다.
다행이다. 징크스 막아줄게. 징크스 막아줄게.
Nice, nice, nice. 어, 징크스 궁 맞아줘.
형 집 가? 어, 형 집 가, 형 집.
형 가도 돼, 형 가도 돼. 넘어갔어.
노플인데 이거?
잡았다, 잡았어.
와, nice.
나이스.
어허!
Nice, 김민규.
나이스!
뭐야 김민교!
안 진다는
전령 바로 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깨달았다.
민규 올라와라 그냥.
바로 가.
아니 전령 안 가고 bottom 타워 때려도 되긴 해.
이거 라인 밀지 마.
전령 갈래?
전령.
라인 밀지 마, 반대야.
아니 그냥 bottom 밀든가.
뭐야 여기.
야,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밀게, 그냥 밀게.
아니 야, 수찬이 전령 쳐 지금 쳐놔.
아니 top wave 이거 받아야 돼. 한번 받자.
그러면 이거 악시 형이 치고 악시 형이.
받자 이거.
형 쳐야 돼. 이거 민규가 빼. 그리고
여기 핑크
뺄게, 나 지금 빠졌어.
이거 와야 돼.
있어.
나 이거 집삼 잡은 다음에 나 텔이야.
민규 형 와야 돼. 이거 5대5 생각해야 된다.
어, 대리 써도
라이즈 텔로 올 거야 이거. 5대5 생각해 우리.
어, 나
나 뭔가
이때 봐주자 이거. 이때 봐주자.
텔 탈게, 일단.
난 갔어.
이거 초중, 내가 근데 와드라고
근데 이거 빼야 돼.
많이 안 좋을 거야. 많이 안 좋아.
했는데, 거기.
많이 안 좋아.
빼야 돼 이러면.
거기 와드라고
생각
민규야
했었는데, 까비.
빼라. 생각 빼라.
라인만 지워.
어, 라인만
줘야 돼 줘야 돼.
쏘리.
다.
빼 빼 빼 빼 빼.
용은 30초?
악시가 방금 살짝 감정적이었다. 무서웠어 내가. 오늘 내가 무서웠어.
아, 살짝 좀 세가지고 무기가.
아, 나 풀.
미드 밀었어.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게이드.
형 아래 유령도 있어.
이거 이대로 레드까지 볼까? 어때?
어, 봐도 될 것 같아.
왜?
나 이제 궁온.
수찬이 텔각 되고.
살인이지.
나 여기서 오는 거 한번 끌어볼게. 안 보이거든 지금.
징크스 풀 몇 초?
징크스, 나이스.
나 생각해.
잡나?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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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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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잡았어, 오른 잡았어.
내가 팀정이다.
나이스.
나이스.
진짜
블루 텔.
야, 라이즈.
아 여기 있다 이거.
나이스 top, nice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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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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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조였다.
수찬이 죽었다.
빼자. 더 그만 죽자, 그만 죽자.
롤로 올라.
그만 죽어, 그만 죽어.
나 근데 좀 세긴 세 지금.
됐어, 됐어.
아, 졌어, 이 정도면.
무기 되게 좋아.
그래도 천천히 하자, 우리.
이거 앞에 노플이라 조심.
오케이.
오른궁에 올라프 풀 쓰고 들어오면 잘.
야, 미드, 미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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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진짜 버스트.
와, 바로는 치네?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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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네, 여기
필요 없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오케이, 뺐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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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빠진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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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됐어,
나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됐어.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하지마.
용 보자.
하지마, 하지마.
한 웨이브 더 밀게, 한
어, 용
됐어,
웨이브 더 밀게.
보자 용 보자.
됐어, 됐어. 용가, 용가, 용가.
게임을 야매로
우리 용보자 이러면 괜찮다.
와드 다시 하고 갈게.
하려고 그러네. 민교 넌 빼. 나 혼자 볼게. 이거 다 올라가 그냥.
나 이거 무기 좋아서 싸움하면 좋아. 어, 얘 좀 깊다.
좋았다. 야, 이거 신드라 여기 있어서 이거 시야 다 잡혔어. 아, 이거 또
음.
먹힌 것 같은데, 이거?
나 테리야, 나 테리야.
먹히는데 이거 텔 타야 돼.
초식이 3개야.
야, 텔 타봐.
텔 타야 돼.
아, 텔 타봐. 밑으로 텔 타봐, 지금.
이거 또 먹혀 얘네.
나.
바로 쳐 이거. 빨리 타.
간다.
안주.
아, 야, 수찬.
수찬.
이러면 그냥 줘야겠는데?
아, 이거 나 바로 끌려.
줬어, 줬어, 줬어.
여기에 피가 막힌 줄 몰랐네.
싸움 본다, 싸움 본다. 위로 올라가 싸움 본다.
아, 빼야겠다. 오른궁, 오른궁, 오른궁.
모여가지고 얘네 바론 치려고 할 거야.
이거 오른바로 되는데, 오른바로 되는데. 아, 텔 10초야, 8초. 8초야, 나 8초.
앞에 자리 잘 잡아봐. 나이스.
여기, 여기.
아,
빼라, 빼라. 졌다, 졌다.
이런데?
텔 탈까? 와드 박아 몰래?
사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안 돼, 용 탔어.
팔아.
할만하긴 한데.
앞을 죽고 뺏긴다.
앞에 잡아, 앞에 잡아.
할만한데? 할만한데, 전수찬?
징크스, 수찬아, 징크스 봐줘야 되는데 너가. 형 잡아봐.
징크스 노플.
뒤에, 올라프. 라이즈, 라이즈. 초식이 다 있어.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초식이 없는 거. 라이즈 초식이 없어, 이거.
라이즈 잡아야 돼, 라이즈.
아, 첫 번째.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아, 씨발, Q 쓸라면 다
아, 왜 이렇게 안.
조심해라. 이거 질 수도 있다.
라이즈 존나 세, 라이즈 조심해, 조심해.
질 수도 있다. 질 수도 있어.
존나 세다, 존나 세다.
힐 있어 힐 있어.
방금 노플. 초식이 없어, 이거. 초식이 없는 거야.
나이스, axiyo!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네 플 말.
아, 나이스, 잘했다.
야, 징크스 플하고 올라프 플.
진짜 잘했다. 뭐야, 뭐야, 뭐야. 나 빠질게, 나 빠질게.
아니야, 뺄게, 뺄게.
아, 김민교 위험하다.
너 풀 써, 풀 써.
죽은 거 같은데?
좋냐, 좋냐.
풀 없구나.
나 거기 조금 멀어.
버릴게.
아, 쏘리.
얘네 바론
버릴게, 버릴게.
그리고 내가 딱
보겠다.
야, 이거 라인 한번 보자.
여기서 안 된다 했을 때
라인 존나 없을 텐데.
라이즈 보자, 라이즈부터, 라이즈.
아, 라인 존나 있다, 라인 존나 있다.
천천히 천천히. 나 이제 붙고 있어 이제 붙고 있어 이제 붙고 있어. 묶었어.
피까지 너무 보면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각 좋은데? 라이즈 각 좋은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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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악시! 악시!
나이스.
보여줘, 이렇게!
악시!
보여주긴 했어 보여주긴 했어 보여주긴 했어.
악시! 보여줘! 보여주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보여주나? 악시! 악시!
어우, 야, 씨. 형, 나 돌아서, 나 안 될 것 같기도 하다.
바론 볼래?
아!
그냥 이대로 타워를
어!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밀던가.
어, 바론 볼만할 것 같아.
와, 형이 앞에 혼자야.
혼자?
가져, 야, 신드라 와 일로.
아, 기다려. 일단 W를 한번 해볼게.
아, 그냥 만들었잖아.
여차하면 근데 눈꼬심 빼도 돼.
빼고 신드라 여기서 딜 같이 해줘.
아, 나 그냥 여기 있을게. 이거 없으니까.
야, 밍 눈꽃아 너 빼 있어, 너 빼 있어. 민교 오면 먹지 않나?
나왔어, 나왔어.
자, 여기 얘 터트릴 준비.
존나 세, 존나 세,
악시형, 악시형 터트릴 준비.
터트려!
존나 세.
터트려, 아이씨. 뭐, 빼라? 빼라, 빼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래 온다, 아래 신드라.
빼라, 빼라?
아래 개와 민규야. 오케이, 쭉 빼, 쭉 빼, 쭉 빼.
뭐야,
여기 텔.
장 빼. 미드 시켜, 미드 시켜, 민규 미드 시켜. 앞에 집 가야 되니까.
롤 KDA로 게임하는 거야.
저 그냥 아까 피해 이거.
얘네 들어오면 봐도 돼, 봐도 돼. 나이스, 나이스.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아니, 나 봐줄 수 있는데?
봐도 된다길래. 그냥 쓸 거지.
나 없으면 안 될 거야 우리 팀. 탱 나밖에 없어갖고.
뭐라.
형 빼봐, 형 빼봐.
칠 생각, 칠 생각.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나 아는 중,
이니시 걸
내가
가는 중.
생각하자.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싸움, 싸움. 먹히긴 했어.
싸워보자, 싸워보자.
어, 답이 나왔는데? 잠깐만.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긴 한데, 와, 봐줄 수 있나?
앞에 라인을 깊게 들어왔다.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노플.
아, 나 터졌어.
아노, 라이즈 휴식에.
아이고, 내가 끌리면 안 되는데, 내가 끌려서 망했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소식이랑 소식을 정말 마라.
아래로 와.
나도 아래에서 걸 생각할게 이거.
싸움 보자. 징크스 노틸궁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사먹대기가
봐야겠다.
징크스 반피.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비.
와, 근데 이거 질판 아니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계속 터졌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일단 이렐리아도 잘 큰 게 아닌데 트포블클? 너 그 롤챔스에서 트포블클 나올 것 같아? 전수찬?
근데 사실 오른이라 몰라까지.
저거 그냥 트포에 아니 몰락 둘째치고 투코 그냥 거드라나 탱키
징크스 무슨 자신감으로 밴 안 밴 해요? 예? 김민교 씨 무슨 자신감이세요?
네? 뭐 top이 던졌었는데요?
이거 아.
아니 징크스는 제가 챌린저 890점까지 찍었다고 이걸로. 예?
네, 그것만 하세요, 그러면.
예? 제발 징크스 밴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것만 하세요, 제발. 다른 거 존나 못하니까.
아, 네, 고마워요. 저 갈게요.
네?
예, 예, 예.
네? 거기 존나 못해요, 거기 팀.
뭔가 민교 놀리러 온 것 같은데?
좀 아쉽다. 내가
솔직히 나도 이런 말할 처진 아니지만 결정적일 때 조수찬이 너무 많이 던졌어.
아니 근데 내가
그것도 맞는데 민교 너는 신드라 하면은 솔랭에서도 그렇고 그냥 너 신드라 숙련도가 없어서 네가 스킬 쓰면서 안 무빙 계속 네가 거리를
맞지, 맞지.
그 수찬이가 던진 거 인정하고요.
그건 맞지.
한 판 더 하실래요?
아, 근데 우리 12시에 있는데 이거 되려나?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애매하다.
그러면 애매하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뜨자고.
오케이, 수고.
다음에 개처 발라줄게.
그 수찬이 제발 정신 차리라고 해서 그 용에서 잘리는 거 보고 내가 진짜 이 새끼는 다이아일까 플레이일까 싶더라고.
<laughs>
와, 수찬 씨 역시 대단해요.
그냥 냅둬.
대가리 박으세요, 개새끼.
아니 근데 국밥팀이 한 번 이기니까 좋아서 저러는 거야.
내 다음 징크스 원챔.
당한 게 많네 생각보다 저 팀이 우리 팀한테.
아, 근데 원딜은 악성이 이겼어. 괜찮아. 원딜은 악성이 이겼어.
이거 근데 12시 스크림 하기 전에 바트골로 피드백하면 되겠다.
그래, 피드백 한번 해보자.
그래, 피드백 좀 듣자 그러면.
음.
그렇게 따지면 니도 CS 그 100원 처먹겠다고 하다가 합류 안 해갖고 우리가 용싸움 못한 거 아니야.
빡킹 돌아 씨발 예티 새끼야. 빡통다리 예티 새끼야.
아, 그냥 너네 둘이 문제야.
플래티넘 1보다 못하지.
너네 둘이 문제라고, 너네 둘이.
근데 악시 형도 중반에 살짝 흥분해서 안 무빙했는데
악시형 형도 끌린 건 잘못이야.
야, 나 마지막에 한 번 끌렸는데 너네가 하도 쳐
원딜은 이겼어. 원딜은 이겼어.
한 번 끄는 게 문제지.
끌리고 잘리니까 내가 끌린 거 아니야, 마지막에.
근데 그렇게 따지면 막말로 top은 다이아 대 챌린저, 미드 다이아 대 챌린저네.
다 잘했는데 한 번 끌린 게 좀 아쉽다 이 말인 거지.
나는 어떻게 보면 반반 갔는데 top 병신 새끼는 결국 졌잖아.
다 비용신이라 미친 새끼야.
그러네.
2렙 차하고 CS 50개 차이를 벌려놨었는데.
그럼 뭐해? 오른이 더 도움되는데. 그럼 너도 오른해.
나 마오카이 할게 개새끼야 이제.
오르. 저 봐봐 태도. 야 저거 봐봐, 태도 봐봐, 태도 봐봐, 병신 새끼. 저 미안한 태도를 가져야지. 저 뻔뻔한 거 봐.
이때까지 다 쏘리 쏘리 미안 미안 쏘리 쏘리 다 했는데 지랄 연병 또 엇가라는 거 봐.
쏘리 쏘리 외국이냐 개새끼야.
씨발 엇가 수단 또라이 새끼.
쏘리 쏘리 외국이냐고. 여기 대한민국이야. 다음 판은 이기자.
야, 그래.
화이팅!
우리는 실수만 안 하면 돼, 실수만.
파이팅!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